오늘 타인을 더 깊이 알다 67일차입니다. 제목은 말은 퍼져 나간다 입니다. 잠언 16장 27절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같은 것이 있느니라. 잠언은 말의 위력을 다각도로 탐색합니다. 인터넷이 있기 오래전부터 말은 입소문을 타고 번지는 마력이 있었습니다. 요즘은 첨단 기술 덕분에 헛소문과 가짜뉴스가 순식간에 확산됩니다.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늘 그랬습니다. 산불 취약 지역에 사는 사람은 잘 알겠지만 부주의하게 방치된 작은 모닥불 하나가 아주 빠른 속도로 산림 전체를 삼킬 수 있습니다. 오보는 언제나 맹렬한 불같이 퍼져 평판을 망치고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위력이 있습니다. 야고보는 이 잠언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썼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야고보서 3장 5절 6절 보라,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. 혀는 곧 불이요. 나아가 3장 6절 그는 거짓되고 악의적인 말이 속으로도 퍼져 혀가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와는 대조적으로 예수님 나라의 말인 복음은 마가복음 13장 33절 가루 서말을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습니다. 복음도 무섭게 번지는 위력이 있어 한 인생이나 공동체나 온 사회 속으로 파고들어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하게 합니다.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. 거짓되고 악의적인 말이 퍼져 피해를 당한 적이 있으십니까? 혹은 내가 거짓되고 악의적인 말을 퍼뜨려 상대방을 피해를 준 적이 있습니까? 아니면 나는 복음을 퍼뜨려 늘 하나님과 그 사람을 화목하게 했습니까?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. 주 예수님, 해로운 말의 확산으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옵소서. 제 쪽에서 그런 말을 지어내 남을 해치지 않게 하옵소서. 또 그런 말의 위력이 제 관계와 좋은 평판을 더럽히지 못하게 지켜주옵소서. 나를 판단하시되 내 송사를 변호하소서. 저의 대언자가 되어 주옵소서. 아멘. 오늘도 아름다운 말을 흘러보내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.